큰 돈을 들였지만 눈에 땀나는 경기력을 보인다거나 아닌 구단의 통수를 치고 런해버린다든지 다양하게 팬들을 발작하게 만든 선수들을 알아보는 발작버튼 시리즈 네 번째 팀으로 아스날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장 먼저 만나볼 선수는 미스터 런던맨 윌리엄 갈라스. 첼시와의 애슐리 콜 딜에 끼워서 데려온 갈라스는 오자마자 무려 등번호 10번을 달게 되는데요. 팀의 상징과도 같은 선수인 베르캄프의 번호를 그것도 수비수가 달게 되자 수많은 구너들이 갈고리를 띄우게 되죠. 첼시에서도 그렇고 13번 성애자였던 갈라스는 당연히 13번을 요구했지만 해당 번호는 흘렙이 달고 있었고 그렇게 공석인 번호 중 벵거가 10번을 달아주게 됩니다. 신입 센터백에게 10번을 준 벵거도 그리고 준다고 덥석 받은 갈라스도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이 상황은 지금까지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는데요. 문제는 갈라스가 아스날로 이적한 지 1년이 지났을 무렵 더욱 심각해집니다. 기존의 팀의 주장이었던 앙리가 바르사로 떠나자 아스날은 차기 주장으로 갈라스를 선택. 그렇게 갈라스는 거너스의 주장 완장을 차게 됐죠. 괴팍한 성격의 사생활 면에서도 약간의 잡음이 있던 갈라스가 어린 선수들을 잘 이끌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던 찰나 결국 대형 사고를 치게 됩니다. 라이벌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내준 뒤 라커룸에서 있었던 동료들의 불화를 공개적으로 떠벌려버린 것. 팀 내적인 문제를 외부로 유출하는 것을 금하는 축구계 불문율을 완전히 깨버린 것이었죠. 이게 웃긴 게 당시 상황이 좋지 않던 아스날을 향해 언론에서 갈라스의 리더십 부족에 대해 말이 많았었고 이에 갈라스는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애들이 내 말을 안 들어준다 라며 눈물의 똥꼬쇼를 한 것이었는데요. 심지어 누구인지는 밝히지 않지만 나보다 6살이나 어린 선수가 나한테 빠락빠락 대들었다 라며 언론은 합리적 의심으로다가 해당 선수는 반페르시일 것이라며 궁예질까지 하게 됐죠. 이에 완전히 팀 분위기는 개판이 됐고 이런 미친 행동에 제대로 빡친 벵거는 그대로 주장직을 박탈. 이후에도 팀 동료 나스리와의 불화설 등 조용한 날이 없었죠. 이렇게 2010년 재계약 없이 자유계약으로 풀린 윌리엄 갈라스. 그리고 그가 선택한 팀은 다름 아닌 아스날의 최대 라이벌인 토트넘 홋스퍼. 다음 주옥 같은 선수는 의첸자 로랑 코시엘니입니다. 아스날에서 무려 9년 동안 뛰며 주장까지 맡을 정도로 구단, 또 팬들에게 지지를 받던 코시엘니. 1920 시즌을 앞두고 아스날은 기본급을 줄이고 옵션을 높인 조건으로 코시엘니에게 재계약을 제시했는데 조건이 만족스럽지 않던 코시엘니는 프리시즌 투어에 불참해버리면서 상황이 급격하게 변하는데요. 거기에 코시엘니가 이적 관련해 타구단과 불법 접촉을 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팬들을 제대로 빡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직 계약 기간이 1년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보르도로 이적하기 위해 자유계약으로 풀어달라며 찡찡대기 시작했죠. 당시 코시엘니의 태업으로 인해 살리바 1년 임대 후 이적 등 모든 플랜이 다 꼬여버리게 된 거죠. 이에 아스날은 곧바로 주장직을 박탈시키고 2군에 처박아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보르도로 이적하게 되는데 이적 오피셜 영상에서 코시엘니는 무려 아스날 유니폼을 벗어던져버리는 역대급 의첸 오피셜 영상으로 화룡점정을 찍어버립니다. 항상 헌신적인 모습으로 구너들에게 큰 지지를 받던 주장이 마지막 태업 후 이적에 이어 친정팀을 기만하는 의상 체인지라니.
말이 안 되는 거잖아!
팬들은 물론 축구계 유명 인사들까지 이 행동을 맹렬히 비판했지만 코시엘니는 입국단. 진짜 전세계 구너들에게 뒤지게 욕을 처묵처묵한 코시엘니는 1년쯤 지났을 무렵 구너들에게 의첸 사건에 대해 독의 자를 박으면서 사건이 마무리됩니다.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본업이 모델, 부업이 축구선수인가 싶은 엑토르 벨레린입니다. 19세에 데뷔해 20세부터 미친 활약을 보이며 차세대 카푸 소리까지 들었지만 폼 저하와 부상 등으로 그 끝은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이런 벨레린은 2016년에 채식주의인 비건을 선언, 부상을 줄이기 위해 식단을 조지는구나 했지만 놀랍게도 다른 운동선수들이 흔히 하는 semi vegetarian이 아닌 완전히 채소만 먹는 비건이었습니다. 보통의 선수들은 근육 부상을 우려해 채식 위주에다 단백질 보충의 목적으로 생선이나 약간의 육고기를 섭취하는데 벨레린은 그냥 생으로 풀만 뜯는다는 것이었죠. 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훨씬 퀄리티와 효율 면에서 상당히 떨어지는 데다가 풀만으로는 근육량을 유지하기가 힘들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 그래서 보통 최소한 단백질 보충제라도 먹으면서 채식을 하는데 벨레린은 자신이 보충제도 먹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사실 팬들은 풀을 뜯던 고기를 뜯던 축구만 잘하면 장땡인데 중요한 건 비건 이후 축구력이 점점 더 떨어지니까 그게 문제였던 거죠. 그리고 뭐 비건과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지만 웃긴 게 몸 생각해 비건하는 친구가 담배는 또 핌? 아, 이것도 채식인가? 뿐만 아니라 축구선수가 축구력도 폭망한 상황에서 맨날 패션계를 기웃기웃. 거기다 2021 시즌에는 기본 중인 기본인 스로인 반칙을 무려 11경기 동안 5회를 저지르는 어메이징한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이 모든 걸 다 씹어먹는데 베티스 임대 한 시즌 갔다 오더니 인스타에는 온통 초록색으로 도배하는 것은 물론 거의 뭐 명예 베티스 성골 뉴스 one club man 빙의해서 돈다발을 들고 온 다른 클럽들의 오퍼를 모조리 거절놓고 오직 베티스로 보내달라고 찡찡. 이 상황에 베티스는 벨레린의 이적료를 지급할 여력이 없다며 언플을 이어갔고 그렇게 시달리던 아스날은 고수급자인 벨레린을 헐값에 내보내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그렇게 몇 푼이라도 챙기고 악성 재고를 처리하나 했지만 베티스는 벨레린의 높은 주급을 맞춰주기 어렵다며 슬쩍 발을 빼버렸고 급작스레 베티스 이적 이슈가 빠그러지게 됐죠. 구단이나 벨레린이나 상당히 애매해진 상황. 근데 갑자기 바르사의 관심이 띠용? 그러자 벨레린은 구단의 계약 해지를 요구. 곧이어 자신의 주급을 엄청나게 삭감하고 그대로 바르사로 런해버리게 됩니다. 땡전 한 푼 남기지 않고 말이죠. 다음은 그저 무황, 무스타피입니다. 아스날 역대 수비수 최고 금액으로 영입된 직후 반시즌 동안 훌륭한 모습으로 아스날의 무패 행진을 이끌며 무패타피라 불릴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무스타피. 하지만 반시즌이 지난 뒤부터는 암울한 수비력으로 구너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날이 갈수록 심해지더니 전혀 듣도 보도 못한 플레이를 보여주며 완전히 조롱거리로 전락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비 뚫리고 나면 빠르게 남탓을 시전하면서 붙은 세계 최초 남탓형 수비수. 또 주심은 눈도 깜짝하지 않는데 본인의 실수 후에 손부터 번쩍번쩍 들어제끼면서 붙은 세계 최초 발표형 센터백 등 최악의 모습을 보였죠. 당시 구너들의 게시물 지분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을 정도로 팬들은 무스타피를 주옥같이 싫어했는데 그 이유는 단 하나! 단지 그냥 너무 엄청 못해서인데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아스날은 약 530억가량을 주고 데려온 무스타피를 5년 계약 꽉꽉 채우고 제대로 써먹어보지도 못한 채 공짜로 풀어주게 됐죠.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찡찡이 루카스 토레이라입니다. 데뷔 시즌 북런던 더비에서 데뷔골을 터뜨린 후 간지나는 상탈 세레머니로 많은 구너들을 심쿵하게 만든 토레이라. 하지만 아쉽게도 그 끝은 좋지 못했는데요. 1920 시즌을 좋지 못한 모습으로 마무리 후 팀 내 입지가 좁아지자 알레띠로 임대 이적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알레띠에서도 그리 출전 시간을 보장받지 못했죠. 거기에 어머니까지 돌아가시면서 멘탈이 완전히 나간 토레이라. 그렇게 향수병이 제대로 도진 토레이라는 고향과 가까운 보카 주니어스로 보내달라고 언플을 시작했죠. 아, 물론 공짜로요. 그리고 임대 종료 후 새로운 시즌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에서 개인 훈련을 조지면서 팀에 복귀하지 않는 토레이라. 또 본인이 그렇게 원하던 보카는 토레이라의 적극적인 구애 활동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일시불신했고, 향수병이라더니 이제 노선을 바꿔 전에 뛰었던 리그인 이탈리아로 보내달라고 2차 찡찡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즌이 시작됐음에도 여전히 팀에 복귀하지 않았고, 심지어 아스날이 개막전에서 승격팀 브렌트포드에게 패한 날, 토레이라는 놀이공원에서 빵긋 웃으며 노는 사진을 올리면서 존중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죠. 뭐 또 어찌어찌해서 결국 피오렌티나로 임대를 떠나게 된 토레이라. 거기서도 계속해서 원소속팀인 아스날을 무시하며 입을 털어댔고, 심지어 아스날에는 절대 남지 않겠다 라며 피오렌티나에 남고 싶다고 애걸복걸해봤지만 이마저도 구단 간의 합의가 되지 않아 빠그라졌고, 이에 토레이라는 나는 어느 팀이든 갈 수 있다. 단돈 200억이면 나를 살 수 있다. 라며 자기 PR도 열심히 했지만 또다시 아스날로 리턴하게 됐죠. 절대 아스날에 잔류하지 않을 거라던 토레이라는 프리시즌 투어 명단의 한자리를 떡하니 차지하면서 이제 정신 차린 건가? 했지만 그럼 그렇지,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랬죠. 미국 투어 참여하자마자 개인 사정으로 피오렌티나로 런! 결국 돌고 돌아 깎고 깎아 약 95억이라는 헐값에 갈라타사라이로 이적하게 됩니다. 거의 390억 주고 데려왔는데 300억 어디감? 그리고 아스날 먹튀 계열 중 원탑 니콜라 페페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큰돈 안 풀기로 유명한 아스날이 진짜 큰맘 먹고 페페를 무려 1,060억이나 지르면서 클럽 레코드를 경신. 상당히 이례적인 big signing의 구너들은 또 밤잠을 설치게 됐죠. 그리고 싹 뚜껑을 열어봤더니 뭔가 재능이 보이긴 한데 이게 막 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뭔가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 살짝 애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니 왜 10,000원짜리 복권을 사서 긁었는데 당첨금이 3,000원인 뭐 이런 느낌? 분명한 건 1,000억짜리 가치는 확실히 아니었던 거죠. 이제 원금 회수는 글렀다 싶었던 아스날은 계속해서 기회를 줘가면서 강제 호흡기를 부착해봤지만 스스로 호흡기를 뱉어내버리는 페페. 결국 전력외 자원으로 분류되며 임대를 떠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점은 영입된 지 3년이 지났음에도 아직 릴에게 지급해야 할 할부금이 300억이나 남았다는 점.
다음으로 만나볼 주옥 같은 선수는 애증의 세스크 파브레가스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재능으로 아스날의 각종 역사를 써내려간 세스크. 이런 세스크를 까는 곳에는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킹중계 간만대. 솔직히 해준 게 얼만데 까나오면 딱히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소년가장으로서 대단한 활약을 보인 건 사실인데요. 현지에서는 여전히 민심이 괜찮은 것으로 유명하지만 국내 구너들에게는 민심이 그리 좋지 못합니다. 가장 먼저 그놈의 바르사 DNA로 오직 바르셀로나만을 원하며 많은 이적료를 안겨주지 못하면서 떠났고, 또 내가 영국에서 뛸 팀은 오직 아스날뿐이다 라며 의리성 멘트도 남겨놓고 바르사에서 새 시즌을 보낸 후 뜬금없이 같은 런던의 경쟁팀인 첼시로 이적해버린 것이었죠. 그러면서 살살 야부리를 털기 시작하는데 아스날이 본인을 거부해서 어쩔 수 없이 첼시로 이적한 것이라며 책임을 회피하게 됩니다. 하지만 후에 밝혀진 사실로는 첼시로 이적하기 전 시즌의 벵거가 세스크에 대해 제의했지만 본인이 이를 거절. 그래서 아스날은 해당 포지션에 외질을 데려오게 되는데 이미 데려오고 나니 다시 자기를 데려가라고 역제의했다고 하는데요. 상당히 당황스러웠지만 세스크에 대한 애정이 흘러넘치던 벵거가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줄 수 없겠냐고 물었지만 세스크는 이를 쌩 까고 첼시로 런해버린 것이었죠. 그래놓고 아스날이 자기를 포기했다며 입을 털어댔으니 구너들의 곡소리가 안 나올 리 만무. 거기다가 영국을 떠난 뒤 나의 최애팀은 첼시다 라는 인터뷰를 공공연하게 밝히기까지. 여튼 국내에서 유독 세스크에 대한 민심이 좋지 않은 것은 아마도 센세이션했던 세스크의 활약 때문에 아스날에 입덕했던 구너들이 많아 그만큼 상실감도 커서 그렇지 않을까 하는 킹리적 가심을 가져봅니다. 아니 말고. 자, 그리고 이어지는 주옥 같은 선수는 역주행자 아데바요르. 베르캄프의 은퇴와 앙리의 이적으로 자연스럽게 바통을 이어받은 아데바요르는 07-08 시즌 전대회 통틀어 48경기 30골을 꽂아 넣으면서 한 시즌 제대로 반짝했었는데요. 이후 완전히 스타로 거듭난 아데바요르는 계속되는 주급 인상 요구와 더불어 타팀 이적 관련해 언플을 이어감은 물론 또 당시 감독이었던 벵거와 팀 동료 반페르시 등 팀 동료들과의 불화설로 꾸준히 말썽을 일으켰죠. 그렇게 아데바요르는 맨시티로 이적하면서 보따리를 싸게 되는데 이후 맨시티의 홈에서 친정팀 아스날과 맞붙던 날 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해당 경기에서 아데바요르는 득점을 기록하자 무지성으로 원정팀 응원석까지 무려 100m가량을 뛰어가 아스날 서포터들을 향해 그대로 무릎 세레머니를 박아버린 것이었죠. 이에 아스날 팬들은 돌아온 자식 새끼에게 온갖 줄 수 있는 모든 걸 던져주면서 극진히 환대했죠. 경기가 끝나고도 진짜 사건 하나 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할 정도로 역대급 전무후무 세레머니를 박은 아데바요르는 결국 영국 축구협회에게 벌금과 징계를 먹게 됐죠. 다음 아스날 팬들의 주옥 같은 선수는 애슐리 콜입니다. 구단 유스 출신이자 무패 우승을 일구며 영광의 시절을 함께 보낸 애슐리 콜. 그렇게 구단의 레전드가 될 줄 알았는데 재계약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애슐리 콜은 구단의 더욱 높은 주급을 요구. 이에 아스날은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고 요런 틈새 시장을 공략해 첼시가 상당한 액수를 제안.
얼마면 될까? 얼마면 되겠냐?
그대로 이적시장 마감일에 첼시로 이적해버렸죠. 근데 이게 정상적인 루트도 아니고 첼시와의 불법 접촉으로 인한 딜이었고 심지어 청문회까지 진행. 결국에는 불법 접촉이 사실로 드러나게 됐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같은 런던을 연고지로 하는 라이벌팀 첼시로의 이적이었고 더욱 열받는 건 라이벌팀에서 한층 더 step up한 뒤 구단의 레전드가 되어버렸으니 자, 마지막으로 주옥 같은 선수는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작은 아이자 로빈 반페르시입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 이런저런 구설수에 오르면서 걱정이 많았지만 재능만큼은 괜찮은 모습을 보여 벵거가 아주 공을 들여 키웠는데요. 계속되는 유리문 기질에 포기할 법도 한데 계속해서 믿어줬고 그것을 보답하듯 어느새 리그 탑급 공격수로 거듭나게 됐죠. 이 아스날은 그에게 주장완장까지 채워줬고 그렇게 아스날 레전드의 길로 향하는 반페르시는 개뿔! 11-12 시즌 득점왕을 시작으로 올해의 선수, 리그 베스트 등 각종 상을 휩쓸고 나니 여러 빅클럽에서 관심이 쏟아졌고 아스날과의 재계약을 거부하게 됩니다. 맨시티, 유벤투스 등 여러 클럽들의 관심이 있었지만 좀처럼 합의가 되지 않던 상황. 갑자기 최고의 라이벌이었던 맨유와의 링크가 강하게 이어졌죠. 당연히도 이 상황에 구너들은 다른 건 몰라도 맨유는 진짜 아니라며 크게 반발했지만 결국 맨유행을 확정! 그러면서 희대의 발언이 나오게 되죠. 내 안의 작은 아이가 맨유라고 속삭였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에 아스날 팬들은 빡칠 대로 빡쳤고 맨유 가서 제발 망하기를 빌었지만 이적하자마자 미친 듯이 캐리하더니 맨유를 우승으로 이끌어버렸죠. 그리고 우승 확정 후 바로 다음 아스날 홈에서 아스날 선수들에게 guard of honor를 받는 미친 장면까지. 시간이 흐르고 나중에 벵거가 밝혔는데 맨유에서 새 시즌을 뛰고 난 후 입지가 좁아지자 벵거에게 직접 전화가 왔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적할 팀을 찾고 있는데 아스날로 복귀하고 싶다 라며 거의 뭐 미친 소시오패스 같은 행동을 보였습니다. 뭐 당연히 벵거는 이를 칼같이 거절하긴 했지만요. 끝!